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뭐 오늘 우리 와글와글 세상에서는 제가 성균관대학교 경영대 명예교수의 소속, 그리고 또 제가 1인 컨설팅 기업의 대표인 별난 교수의 글로벌 진학 컨설팅, 네이버에 별난 교수의 글로벌 진학 컨설팅을 치면은 뭐 관련된 내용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Englishman in New York, 스팅이 부른 노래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먼저 스팅이라고 하는 가수를 이렇게 보겠는데요. 이 노래는 1987년, 지금부터 한 26년 전에 이렇게 발매가 되었고, 이 노래는 퀸틴 크리스퍼라고 하는 분에게 이 스팅이 헌정을 한 그런 노래입니다. 이 크리스퍼는 이 스팅보다도 훨씬 나이가 많았습니다만 원래 영국에서 살았던 예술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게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1987년에 이 노래가 나왔으니까 벌써 한 10년 전을 생각하면 1970년대에 게이였다고 하는 것을 커밍아웃을 했다 하는 것은 참 지금의 시대에서도 어려운데 이걸 하고 난 뒤에 사람들이 좀 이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다 이렇게 무시하고 취급하고 하기 때문에 이걸 견디지 못하고 야, 영국에서는 더 이상 살기 힘들다 하는 생각으로 미국으로 망명 와가지고 뉴욕에 정착을 하고 했는데, 한때 스팅이 이 크리스퍼의 집에 머물면서 자신의 그 생각, 그 다음에 느낀 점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노래를 창작했다고 합니다. 이 노래는 로버 200 시리즈의 제3세대 모델의 런칭 광고의 배경음악으로 적용되었는데, 이 배경 음악이 사용된 광고에서는 아주 시끄럽고 번잡하고 한 그러한 뉴욕의 그 도심에 거주하면서 나름대로 영국식의 라이프 스타일을 사는 이 젊은 영국인이 로버 200 시리즈를 타고 가느더라도 별탈 없이 귀가한다 하는 그러한 내용의 광고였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악기는 퍼커션이라든지 뭐 소프라노 색소폰이라든지 더블 베이스라든지 일렉트릭 기타, 드럼 이러한 것들이 사용되었습니다. 스팅이라고 하는 이 가수에 대해서 보면요, 이 사람은 대학에서 본래 교육학을 전공했는데 영국의 에서는 종교가 카톨릭보다도 Anglican Church 쪽이 사람이 좀 더 많죠. 물론 영국의 리버풀이라든지 이런 Irish들이 많이 있는 곳은 뭐 카톨릭계가 많이 있는데 여하튼 이 사람은 카톨릭계 사립학교에서 일을 했고 이 사람의 그 예명이 스팅으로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스팅은 젊은 시절에 검은색, 노란색 이 줄무늬의 스웨터를 뭐 즐겨 입었는데 그 당시 스팅이 속해 있던 밴드 피닉스 재즈맨의 리더를 하면서 트롬본을 담당했던 고든 솔로몬이 "아, 야, 너 참 보니까 벌처럼 보인다라고 말한 데서 영어로 벌이 쏘다라고 하는 스팅이라고 하는 이 별칭을 착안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스팅의 재산이라든지 이걸 잠시 보면은 한때 영국의 뮤지션 재산 순위에서 1등은 폴 맥카트니였고 3천억 이상의 뭐 자산가로서 3등에 뽑힌 적이 있고 명예 박사로 이렇게 학위를 수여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축구팀은 막 고향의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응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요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유럽 프리미어 리그를 갖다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까? 저는 80년대에 영국에 가가지고 영국의 축구라든지 유럽의 축구를 보면서 그 당시 우리나라 축구를 보다가 그걸 보고 나니까 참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인데 지금 벌써 뭐 40년 정도가 흘렀으니까 요즘의 유럽의 프리미어 축구를 보면은 이거는 마치 예술을 보는 것 같아요. 네? 그 영화를 보는 것 같고 정말 systemic하고 정말 다이나믹하고 정말 scientific한 이 축구는 이 과학이다 할 정도로 이렇게 야 정말 그 패스라든지 그 다음에 슈팅이라든지 선수들의 포지셔닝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보면 깜짝 놀랄 정도인데 여하튼 이 사람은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 스팅의 가사 노래 이 가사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천천히 한번 보시고 먼저 우리말로 된 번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 유튜브를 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하면 좋겠습니다만은 제가 이 저작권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유튜브에서 Englishman in New York을 검색을 해가지고 한 번 내지 두세 번 들어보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가사를 보기 전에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이 가사를 읽고 난 뒤에 읽으면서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혼자서 다시 들어보고 이래 하게 되게 되면은 가사에 대한 내용들을 완벽하게 이해하면서 이 원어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심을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먼저 I don't take coffee, I take tea, my dear.
커피를 마시지 않고 차를 마셔요. Dear 하게 되게 되면은 우리가 dear my friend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쓰죠. Dear sir or dear madam 이런 말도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야, 나는 사실 영국 사람들은 커피보다도 tea를 참 좋아합니다. 제가 영국에 살 때 아침 10시 반, 그 다음에 오후 한 2시 반 내지 3시 이때 티타임을 가지는 거 보고 참 영국 사람들 tea를 좋아하구나. 우리말로서는 홍차다 이런 말을 쓰죠. 립톤이라고 하는 것이 많이 내가 애용을 했는데, 그 다음에 I like my toast done on one side, done on one side. 한쪽으로만 구워주는 토스트를 나는 좋아한다. 이 영국 사람들이 전부 다 그걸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사람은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니는 내가 말하는 이 액센트를 들으면은 아, 내가 영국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그죠? 우리가 apple, apple, 사과 같은 애플 하기보다도 아플 이렇게도 하기도 하고, 영국이 미국보다도 훨씬 더 사투리가 더 많습니다. 그만큼 영국이 그 미국보다도 인구도 작고 땅덩어리도 크지 않지만은 영어의 발상지에 있기 때문에 영어 지역별로 이렇게 훨씬 더 사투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게 되면 I am an Englishman in New York. 난 뉴욕에 사는 영국 남자예요. 그 다음에 5번가를 걸어 내려갈 때 내가 see me, 한번 봐라 이거는 Fifth Avenue, Avenue를 걸어갈 때 여기 Avenue의 뜻 중에서도 several avenues are open to us. 우리에게는 몇 가지 길이 열려 있다 하는 이런 식의 방안이라고 하는, 나아갈 길이라고 하는 그런 뜻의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A walking cane here at my side. 지팡이를 짚고 다니고 있다. 나는. 우리가 보면 과거의 양반은 항상 의관을 갖추죠. 예, 우리가 상투를 메고 그 다음에 갓을 쓰고 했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영국의 신사들도 보면은 뭔가 항상 다리가 아픈 것은 아닌데도 지팡이를 자신의 걸어가는 격식에 갖추는 그러한 것으로 이렇게 사용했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I take it everywhere I walk. 어디를 가든 나는 이 지팡이를 들고 다닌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저 사람 멀쩡하게 잘 걸어 다니는데 왜 지팡이를 들고 다니지? 참 이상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뭐냐, 나는 뉴욕에 사는 영국 남자다 이거야. 영국 사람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상하게 나를 보지 마라. Cane이라고 하는 의미가 회초리로 때리다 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가 보기에는 내가 외부인으로 보일 것이다. Alien, alien 밑에 hostile이라고 하는 말도 있고 외국인 체류자, resident alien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도 쓰고 있네요. 그렇지만은 합법적인 내가 무슨 미국에 와가지고 뭐 지팡이를 든다 해가지고 무슨 법을 위반하는 것도 아니다 이거야.
나는 영국의 액센트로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해가지고 법을 위반하는 것이 아니다 이게. 합법적인 외국인이다 이게요. I am an Englishman in New York. 난 I am an alien. I am a legal alien. I am in Englishman in New York. 그 다음 if manners makes man, as someone said. 아, 누군가 그렇게 말을 하지 않느냐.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듯이 이 매너가 이 좋은 내 같은 사람이야말로 그 사람이야말로 He is the hero of the day. 이 hero가 he가 누구였습니까? 스팅이 앞에서 이야기했던 크리스프라고 하는 그 신사에 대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참 좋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it takes a man to suffer ignorance and smile. 진정한 신사야말로 man. 여기서 뭐 의역으로서 진정한 신사, a man, a man이 되려면은 무시를 당하더라도 그걸 참고 suffer하고 그 다음에 웃을 줄 알아야 된다. smile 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be yourself no matter what they say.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상관하지 말고 당신은 당신 자신으로 행동을 해라. Be yourself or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밑에 suffer와 ignorance가 단어가 뜻이 나옵니다. 모르는 게 약이다. Ignorance is bliss라고 하는 그러한 문장도 있네요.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I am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modest propriety can lead to notoriety. 겸손과 예의는 대립이 아니라 겸손과 예의를 이렇게 보이게 되면은 악평을 불러올 수 있다 이거라. 그 말은 뭐냐니까 영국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보다도 좀 더 modest하고 modest 얌전하고, 예? 겸손하고 그 다음에 propriety 이 예의를 갖추고 에티켓을 갖추고 이래 하다 보면은 미국 사람들은 뭐 지금 이 바쁜 세상에 저런 식으로 지금 겸손과 예의를 따지고 있느냐 해가지고 뭐 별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악평을 불러올 수도 있고 can 볼 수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너는 end up 어떻게 되어버리느냐 as the only one, the only one 외톨이가 되어버릴 수도 있다 이거라. 그리고 이 영국 사람들이 주로 미국 사람들보다도 gentle하고 좀 뭐냐 sobriety 근엄하고 냉철하고 진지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뉴욕의 이 바쁜 이 도시에서는 이 사람들이 그러한 것은 보기가 힘들다. 이게 rare하다. 이게 찾기가 힘들다. 형용사 예? rare. 이 우리가 마장동이라든지 이런 데 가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을 때 rare하게 해주세요 하면 밑에 있다시피 살짝 익힌 것을 rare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at night a candle's brighter than the sun. Candle is brighter. 한밤에는 태양보다 하나의 촛불이 더 밝은 법이다. 이 말은 뭐냐니까 아예 태양은 낮에 밝지만은 밤에는 태양이 없다 이거야. 그래서 그러한 이 gentleness와 sobriety와 modest와 이러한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는 곳에서 이 영국인 이 크리스프가 이 한 사람이 그러한 영국인으로서의 그런 생활을 한다는 것은 정말 이 촛불보다 촛불이 더 밝다 하는 그런 표현을 이렇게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팝송에 나오는 이 가사는 이 철학적인 그러한 것들도 많기 때문에 듣는 사람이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하는 것도 한 방법이겠죠. 그 다음에 takes more than combat gear to make a man. 진정한 신사가 되기 위해서 make a man 되려면은 combat gear 전투복과 무기보다 it takes more than 더 많은 것을 필요로 한다. 그 다음에 takes more than a license for a gun. 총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for a gun 면허 이상 more than a license 면허 이상을 갖춰야 된다. 미국의 경우에 보면은 총기 소유가 자유롭기 때문에 아무나 총을 가지고 있고 그 총기 사고가 많이 나고 있는데 이 면허를 받는다 해가지고서 총을 소유한다는 것은 그렇지 못하다. 젠틀맨 될 수가 없다. 전투복과 무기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도 gentleness와 sobriety와 modest와 그 다음에 propriety 이러한 것을 갖추는 것이 진정한 신사고 매너를 갖춘 신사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full combat gear FCG 군인의 그 완전 군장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licensed new drugs has not yet been licensed in the US. 그 새 약품이 미국에서는 아직 허가를 받지 못했다. 뭐 이런 약품들은 FDA입니까? Food and Drug Agency, FDA에서 식약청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confront your enemies, avoid them when you can. 적과 마주해라. 마주할 때 여기 적과 마주해라. 마주해라 이거라. 할 때보다도 마주해라. 적이 이렇게 당신에게 공격을 하면 마주해라 이거야. 그렇지만은 또 어떻게 해야 되냐? And 그렇지만은 피할 수 있으면은 피해라 하는 거예요. 그게 젠틀맨이라는 겁니다. 신사는 그러면은 걷지 결코 달리지 않는다. 이 말은 우리가 양반은 하면서 이렇게 걷듯이 좀 뭔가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 같지만은 여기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신사는 겸손과 예의를 지키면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뭔가 문제를 성급하게 다루지 않고 찬찬히 상대를 배려하면서 다룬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 보면은 똑같이 나오는 문장이라서 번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Be yourself no matter what they say. 이 문장 하나만 외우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남의 눈치를 참 많이 보고 남과 참 많이 비교를 합니다. 그리고 과거와도 비교를 하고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 하는데 그러한 상대 내지는 다른 사람의 생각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데 신경을 쓰지 말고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있는 그대로 뭔가 자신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면 되겠죠. 그렇게 살아가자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사실 서울에 살더라 하더라도 강남과 강북의 사람들이 얼마나 다릅니까? 어? 심지어는 보면은 강남 사람들은 강북에 그렇게 노는 걸 싫어한다는데 거기 보면은 그 alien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까지 이 스팅이라고 하는 가수가 부른 Englishman in New York을 이렇게 소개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시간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바로 유튜브의 노래를 들어보는 것이 흥겹고 뭔가 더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개하지 못한 점 양해를 드리고 지금이라도 당장 유튜브에서 이 노래를 검색해 가지고 들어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팝송 영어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